비비, 운동해? 스트레칭? 음. 나나. 비비야. 비비. 왜 그러는 거야? 어? 왜? 왜 자꾸 울어? 왜? 내려오면 되잖아. 응? 왜? 비비? 음. 비비야. 비비. 비비. 안 나왔어? 비비 이리 와봐. 응? 왜 그러는데? 이리 와, 나나. 이리 와. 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. 비비야. 왜 그래? 이리 와. <laughs> 비비 뭐 불만 있어? 응? 나나야, 비비 왜 그래? 응? 왜 그래? 이리 와. 이리 와. 안 와? 안 올 거야? 이리 와. <laughs> 내려서 놀까? 비비야. 불 끈다. 가자. 빨리 와. 빨리 와라. 뿅뿅. 그치? 기다렸어? 비비, 운동해? 응? 비비야. 응? 심심해서 그래? 놀아줄까? 비비. 음. 왜? 나나야, 비비 왜 저래? 응? 왜 저럴까?
궁금하지? <laughs> 내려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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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내려가자. 가자. 없어. 간다. 밑에 내려오면 놀아줄게. 나나 가자. 가자. 가. 내려가. 가자. 이씨. 간다. 비비 간다.
까꿍.
간다. 간다. 안녕.
뿅뿅.
뭐야, 강아지. 응? 귀여운 강아지 뭐요? <laughs> 강아지. 그치. 그치. 천천히. 별로야?